안녕하세요, 옥탑남입니다. 오늘은 지금 집에서 쉬고 있다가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밖에서 우동을 한번 끓여 먹어보려고 합니다. 딱 해질 때쯤 됐고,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원래 추울 때 우동을 먹어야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우동을 끓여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추워. 오, yes. 날씨 너무 좋고 눈이 와가지고 일단 책상을 한번 닦아야 될 것 같아요. 의자랑. 밖으로 나왔는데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날씨 이렇게 좋은데? 여기 왜 이래? 낭만이 한 스푼 추가가 됐네요. 이제 제 식당이 완성이 됐습니다. 하늘이 너무 이쁘다. 일단 바로 우동 먹을 준비하겠습니다. 얇게 썰어줄게요. 저는 이 정도만 넣겠습니다. 팽이버섯, 다진 마늘, 양파, 대파, 이건 같이 먹을 김치, 이제 우동 육수 내주는 거, 고기 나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제 주방이고 식당입니다. 고기 볶을 참기름이랑 기름을 좀 가져왔고요. 먼저 요런 느낌? 고기를 이게 낭만 아니겠습니까? 푹 익혀버리겠습니다. 핏물 나오는 고기는 다시 이렇게 삶아서 왔고 물도 새로 담아왔습니다. 고기, 다진 마늘, 양파, 대파, 이제 우동사리를 넣고 팔팔 끓여줄게요. 여러분은 굳이데이라고 아십니까? 가수 조승연님이 말씀하신 건데, 낭만을 찾으려면 귀찮은 거는 감수해야 된다 라고 해서 이제 굳이데이를 만드셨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이제 굳이데이를 가지고 컨텐츠를 한 번씩 찍어보려고 합니다. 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후추 좀 뿌려주고 와, 역시 우동은 추운 날 먹어야지 훨씬 맛있어요. 국물이 너무 맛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굳이데이를 한번 가져보세요. 귀찮아도 다 하고 나면 엄청 좋은 것 같아요. 굳이라는 선택이 때로는 재밌는 추억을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추운 날씨에 옥탑에서 우동을 끓여 먹는 것도 생각해보면 작은 도전이자 즐거움이었어요. 다음에도 굳이 또 다른 작은 낭만을 찾아서 떠나볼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